하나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주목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의 어떠함보다도 여러분 한 명 한 명을, 여러분이 드리는 어떤 제물과 직분과 또 정성과 신앙 연수와 경험과 간증보다도 하나님은 여러분 자체를 주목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타고난 죄성이 아기들에게 있잖아요. 삼 개월밖에 안 된 그 아기를 제가 저번에 씻기면서 아유, 이 보드랍고 이 살갗도 너무 연하고 너무 귀엽고 이 착한 이 죄덩어리, 이 씻기면서 이 죄덩어리라는 말이 제 입에서 막 나와요. 우리가 우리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을 복덩어리라고 생각하고 키우기 때문에 결국에는 죄덩어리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나 죄덩어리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울 때에 이들이 진정 복덩어리가 될 줄 믿습니다. 아담과 하와가 알았겠습니까? 가인을 낳았을 때 여호와께로부터 얻었다라고 분명히 일 절에 고백하는데요. 내가 살인자를 얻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주셨다고 고백하였지만 결국에는 결말은 어떻습니까? 자신의 자녀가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고 쫓겨나게 된 것이죠. 우리는 죄를 다스리는 아이로 키워야 합니다. 우리의 죄성을 다스리는 우리가 먼저 돼야 합니다. 죄를 바라볼 줄 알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아이로 길러내야 합니다. 그런 다음 세대 청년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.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에게 말하죠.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겠느냐? 은 삼십이다. 노동자들 사 개월 치품싹 정도입니다. 천이백만 원 정도. 그분의 몸값이 고깃값처럼 가격표가 붙여서 팔렸어요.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, 어떻게 그분의 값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? 내 모든 것을 팔아도 주님의 피 한 방울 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은 삼십 냥에 팔려버렸어요. 그러나 그분의 그 고귀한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우리를 구원하였습니다. 우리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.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인생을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. 그래서 우리의 몸을 한 명 한 명을 그리스도의 피값이라고 불리는 겁니다. 이제 우리가 무엇을 드리겠습니까? 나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때에, 나의 삶을 주님께 온통 다 드릴 때에 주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. 평생 동안 우리 모두 거룩한 산제물로 나를 주님께 드리고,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서 평생의 예배가 성공하는 예배가 되어 인생의 성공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